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지구에서 정말로 빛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나는 존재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있고 사실은 어떤 지구 역사적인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미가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이 여러분의, 우리의 지구 역사에 있어서 정말로 가장 빛나는 타이밍, 정말 좋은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속에 우리가 함께 지금 존재한다는 것은 정말로 거의 기적과 같은 일이고 정말 축복과 축복, 행복, 기적이 함께 이 지금 공존하는 이 시간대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구의 모든 것을 극락으로 만들어가게 할 수 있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우리는 지금 함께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빛나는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원하는 분들에 한해서 빛나는 존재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룰 수가 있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물론 원하는 것을 다 이룬다고 해서 얼토당토 않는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러한 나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고 좋아할 수 있는 그러한 곳에서, 그러한 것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모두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행복해지면 여러분도 행복해지고 그 사람이 행복해지면 지구에서 보여지는 모든 문제들이 정말로 하나씩 둘씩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에는 당연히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있다는 것이 바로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할 때, 감사하다고 생각할 때, 미세먼지조차도 감사하다고 할 때 여기서 이것을 해결하고 나아가 다른 국면으로 지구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고, 나아가 여러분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확연히 느끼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는 이 인간이라는 이 존재 그 자체의 목적과 의미, 나아가 사명에 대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지구에서 여러분들이, 우리는 지금 한국에 살고 있지만 한국이라는 지리적인 또는 국토 영역을 떠나서 지구 전체에서 소중한 존재로, 고귀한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을 빛나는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이제 빛나는 존재가 되고자 하는 분들도 이제 한 명, 두 명씩 늘어나고 있고, 이 빛나는 존재가 함께 이제 어느 순간 같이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것도 자연스럽게 때가 되면 저절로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지구 전체의 어떤 빛나는 일들을, 사업들을 할 수도 있고, 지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시너지, 엄청난 엄청난 능력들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너무나 간단하고 어떻게 보면 방법은 쉬운 것입니다. 내가 빛나는 존재가 되기로 마음을 먹는 그 순간부터 빛나는 존재가 되는 과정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한다는 것, 이것을 명확하게 인식을 하고, 그리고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함으로 해서 최상의 에너지를 순환시키게 되고, 여러분 안에 원래부터 잠들어 있었던 이 최상의 에너지를 이제 흔들어 깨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흔들어 깨우는 과정 중에 여러 가지 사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 특이한 현상들을 접할 수도 있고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체험들은 지나가는 과정에 지나지 않고 그 자체만으로도 어떤 놀라운 일들이 있겠지만 그것조차 하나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여러분들에게는 지구에서 정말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여러분들은 몸과 마음으로 점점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모든것을 이룰 수 있는 이제 여러분의 주문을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제일 처음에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제일 처음에 극락을 주문합니다에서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빛나는 존재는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특별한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지구상에 꼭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극락을 주문합니다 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여러분 상황에 맞는 어떤 구체적인 주문도 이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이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주문이 여러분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빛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이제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지구에서 어떤 여러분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빛나는 존재라는 것이 어떤 사회적으로 유명하고 너무나 뭐 회장처럼 또는 권력의 어떤 핵심부처럼 이렇게 그런 커다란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만이 아니라 아주 사소하고 아주 작은 것, 누구도 알아보지 못하지만 꼭 필요한 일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알맞고 적합한 것을 발견해서 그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을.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한 그런 체험들을 날마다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는 사회적으로 어떤 특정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일을, 그것이 아주 작은 일부터 아주 큰 일까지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일을 찾게 되어서 그 일을 실행하는 것이 바로 빛나는 존재가 지구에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빛나는 존재가 되려는 분들은 이제 이런 것입니다. 이 영상을 꾸준히 듣고 또 어느 순간 필요할 때 저를 한번 만나게 되고 또 나아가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유튜브 영상만을 보면서도 저를 만나지 않더라도 빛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또 저를 만나서 빛나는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자유 선택의 의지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지구에서 정말로 빛나는 존재로 각 분야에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빛나는 존재가 되었을 때의 어떤 선물, 우주로부터 최상의 존재가 여러분에게 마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총을 내려주시듯이 부처님이 가피력으로 여러분을 보살펴 주듯이, 예를 들면 그런 사실은 그 이상의 것들을 여러분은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물질적이면서 영적이며 지적이며 이 정신적인 모든 것을 융합해서 여러분들은 그런 선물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만나신 분들, 이분들을 위해서 또 주문을 드립니다. 이분들이 정말 지구에서 정말로 더 행복해지고 하는 일들이 더 잘 되기를, 모든 문제는 당연히 해결이 되고 나아가 점점 빛나는 존재 인격체로 변화되기를 지금 이 순간 주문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만나지 않았더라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이 영상을 청취하면서 어떤 마음을 내고 있는 분들에게도 주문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영상을 구독하는 여러분들이, 구독하지 않더라도 애청하는 여러분들이 이 인생에 있어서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점점 좋아지기를 주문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이 살아있는 한은 문제 자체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극락을 이루는 과정 중에 그 모든 문제들, 다가오는 문제들, 새롭게 발생되는 모든 문제들을 감사하면서 그 문제들을 하나하나씩 풀어가는 게 우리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극락을 주문한 우리에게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